그 기존에 이제 창업 멘토링, 뭐 멘토링 몇 번을 했는데 인생에 대한 어떤 그 말에 좀 더 끌렸던 것 같아요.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고, 그래서 좀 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역시 들어주는 것. 멘토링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입장보다 듣는 귀가 먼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것을 했을 때 마음을 서로 열고, 지금 중학생이지만 중학생답게 아이들하고 묻어나가니까 이 재밌는 사례가 오히려 더 발견이 되고 서로 그 부담 없어지는 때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오히려 많은 생각을 했다 덜어내게 됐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듣다 보면 아, 이게 필요, 굳이 필요 없네? 이렇게 덜어내는 연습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강의를 굉장히 뭐 많이 했어요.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누군가와 또 더불어 또 나눴으면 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이 듭니다.